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첫 번째 절기로 여러분 유월절을 말씀하시고 유월절의 내용들을 그들에게 이렇게 세세하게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기념하고 지킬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냐면, 우리의 구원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는 것이 그들의 능력이나 노력이나 힘의 결과가 아니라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4대 만에 객이 됐다 돌아올 것에 대한 예언, 약속, 언약에 근거하여 그들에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을 일게 하고요. 출애굽기 1장 8절입니다. 그를 통해서 그들에게 압박, 어려움, 고통 가운데 들게 하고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을 불러 하나님의 큰 손, 구원의 손으로 그들을 건져냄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들을 다 하나같이 다 처단하고 그들 가운데서 그들이 잘못 믿고 있었던 애굽에서의 그 모든 신들의 속박으로부터 그들을 건져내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날을 이스라엘에게 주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왜 하필이면 유월절 때 그 많은 호고 많은 절기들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그 어린 양의 피로 그가 돌아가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유월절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어서 유월절은 과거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과거의 역사이지만 이스라엘의 역사였지만 그 현존하는 어린 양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가 과거의 유월절 어린 양이 예수에 맞닿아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의 죽으심을 통해서 다시 미래적으로 구원이 우리 가운데 이미 이루어졌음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이루어진 구원을 살아가는 자들이지 우리가 하는 어떤 행위로 구원을 이루겠다는 것, 이것 자체가 기독교와는 굉장히 먼 이야기다. 그럼 우리는